이렇게 명확한 사안을 헌재가 빨리 결정하지 않아서 시민들의 불안이 커지고 있는 것이라며 이럴 때는 상식을 믿어야 한다. 탄핵은 인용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이걸 기각한다는 것은 비상계엄을 아무 때나 발동하고 군, 군을 아무 때나 동원할 수 있는 허가증을 주는 거나 다름이 없어요.
네.
그럼 대한민국 어떻게 되냐? 볼리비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나라는 그냥 쿠데타가 일상이에요.
유 작가는 윤 대통령 파면 이후 상황에 대해선 석방돼 있는 윤 대통령은 대선 기간에도 가만히 있지 않을 것이라면서 이후 행보를 예상하기도 했습니다.
좀 지나면 이제 우익 유튜브에 출연할 거예요.
음. 윤석.
그리고 이제 탄핵 인용되고 나서 육십 일 후에 대선을 하게 되는데 대선 기간에 가만 안 있어.
아.
그러니까 이게 풀려난 게 국힘한테는 아주 그냥 재앙이에요. 재앙.
맞아요.
이어 꼴보기 싫어 화가 나겠지만 그건 내란 잔당과 내란 옹호당인 국민의힘에겐 아주 치명적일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성공한 친위 쿠데타도 이겨낸 국민이라며 불안은 우리 삶을 좀먹는다. 비판의식을 갖고 지켜보더라도 분노에 사로잡힐 필요는 없다고 덧붙였습니다.
헌법재판소가 탄핵안을 각하 또는 기각하면 윤 대통령은 그 즉시 직무에 복귀하게 됩니다. 국군 통수권자가 내란 우두머리 혐의로 재판을 받는 모순적인 상황이 벌어지는 건데요. 반대로 탄핵안이 인용돼 파면되면 줄 수사를 받을 거라는 관측이 나옵니다. 조희원 기자입니다.
현재 헌법재판소는 재판관 한 명이 공석인 팔 인 체제입니다. 탄핵 인용은 재판관 여섯 명 이상 찬성하면 가능합니다. 하지만 세 명 이상 반대하면 기각이나 각하됩니다. 이 경우 윤석열 대통령은 즉시 직무에 복귀해 탄핵소추되기 전에 갖고 있던 권한을 전부 되돌려받습니다. 국군 통수권자로서 이번 비상계엄에 참여했던 특수전사령부, 수도방위사령부, 방첩사령부에 다시 병력 이동도 지시할 수 있습니다.
병력 이동 지시는 합법적인 것이기 때문에 군인들이 거기에 따른 것이고, 또한 저와 마르코스 대통령은 필리핀의 군대국 간의 한 아세안 정상 등 포괄적 전략.
국무총리와 국무위원, 대법원장과 대법관, 헌법재판소장과 재판관 임명권 등 공무원 인사권도 쥐게 됩니다. 군, 경찰, 검찰 수뇌부도 교체할 수 있습니다. 내란죄를 수사하고 재판일도 맡고 있는 검찰 특별수사본부 해체도 지시할 수 있습니다. 법원의 구속 취소를 검찰이 받아들이면서 윤 대통령이 석방된 상태라 대통령 직무수행을 이유로 불출석한다면 재판 기간은 늘어날 수 있습니다. 재임기간 형이 확정된다면 내란 공범들에 대한 특별 사면은 물론 이론적으로는 자신에 대한 셀프 사면도 가능합니다.
자기에 대한 사면은 안 된다는 규정은 없어요. 전례는 없지만 가능할 수도 있는 거죠. 법적으로는 제한은 없어요.
반대로 헌재가 탄핵을 인용하면 윤 대통령은 그 즉시 파면돼 한남동 관저에서 퇴거해야 합니다. 경호, 경비를 제외한 모든 예우를 박탈당하고 연금도 받을 수 없습니다. 야권이 수사 초기부터 윤 대통령에게 직권남용과 반란, 외환 유치 혐의도 적용해야 한다고 주장해왔던 만큼 추가 수사와 기소가 이뤄질 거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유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대통령의 형사상 불소추 특권도 사라져 서울중앙지검에서 하고 있는 명태균 수사와 공수처의 채상병 외압 의혹 수사 등 줄수사를 받아야 할 처지가 될 수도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조희원.
비상계엄을.